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도 신성델타테크 가져왔습니다. 자, 신성델타테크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조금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데 오늘 상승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쵸? 오늘 보면요, 장중에 7%대까지 이렇게 안 좋은 악조건 속에서도 요즘 증시가 안 좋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7% 상승했었다. 그런데 보면요, 상승을 거의 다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짜는 게 좋을지 또 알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계속해서 신성델타테크로 수익 꾸준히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볼 건데요. 자, 그 전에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자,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또 힘내서 열심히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신성델타테크 제가 이 종목 어제 주의 딱지 붙었으니까 우리 좀 조심하는 게 좋다, 몸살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의는요, 투자 주의는 하루면 끝납니다. 다음 날에는 자, 이 주의나 경고가 붙지 않아요. 그래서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런 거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면요, 자, 이 주의 딱지 한번 붙고 나면요, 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당분간은, 그러니까 한 10거래일 동안은 주가가 조금 주춤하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걸 다 깨고 그냥 마구잡이로 올리는 게 있거든요. 그런 종목도 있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이전에도 그랬어요. 자, 그런데 그때는 자, 우리 가장 처음으로 초전도체라는 이슈를 국장에서 겪었었고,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와줬었죠. 거래 정지가 되고 난 이후에도 또 오르고 난리가 났었습니다. 자, 그만큼 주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선한 재료를 가지고 있었던 때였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자, 지금 위치에서는 굉장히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이제는 경고, 주의 무시하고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니죠. 지금 초전도체에 대한 관심도 좀 시들해졌고, 이게 진짜냐 아니냐라는 의심도 좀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확실한 공시나 어떠한 기사가 나와주기 전까지는 계속 몸을 사려야 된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주위에서 이제 자, 투자 경고 지정 예고로 이제 넘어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또 10거래일 동안은 자, 주가가 좀 주춤할 순 있을 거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오르더라도 여러분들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돼요. 오르더라도 좀 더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신성델타테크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엄청 대단한 공시나 기사가 나와주고 있진 않습니다. 대부분은 그냥 시장에서도 별 반응 없는 이슈가 있는 거지 그렇게 대단한 이슈가 나와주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우리가 더욱이 이런 공시 같은 부분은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이 투자주의 공시 같은 거는 반드시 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르더라도 추격 매수하는 그러한 뇌동은 하지 않으셔야 된다. 자, 이거죠. 제가 여기 8만 원대에서는 자, 최근에 오르고 있었는데 자, 오르더라도 8만 원대에서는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대로 흐름이 이어지고 있죠. 그만큼 신성델타테크는 자신 있다. 자, 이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 같느냐. 이게 관건이죠. 저는 거두절미하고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이거 최근에 반등 좀 가파르게 올랐다라고 봐요. 4만 원에서 8만 원. 거의 두 배 올랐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럼 얘가 자, 이거 거래대금은 좀 들어왔느냐. 시가총액이 2조가 조금 넘는데, 자, 2조짜리가 자, 이렇게 두 배 정도 오르려면은 그래도 거래대금은 좀 들어와 줬어야 됐는데 의미 있는 그런 거래대금이 들어오고 있지는 않다. 자, 이거는요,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냐면 우리가 일단은 추세 자체가, 추세를 한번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추세 자체가 꺾였잖아요. 꺾인 상태에서 이렇게 전환을 하는 과정. 여기서는 한번 이렇게 이전에 이 저항 구간까지는 올라와 줄 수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여기죠. 이전에도 계속 저항으로 작용했던 구간, 쌍봉 찍고 돌파 나오면서 다시 3배 올랐던 이런 의미 있는 구간. 그래서 여기까지는 올라와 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 자리를 돌파하려면 이때처럼 거래대금이 들어와 줘야 됩니다. 지금 이슈도 그렇게 큰 게 터져주고 있지 않은 상태인데 거래대금까지 없다. 그러면 이거는 다시 여기서 주저앉을 가능성이 높죠. 게다가 또 공시를 보면은 자, 이 경고 지정 예고 공시까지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서는 좀 쉬어갈 수는 있겠구나. 이렇게 접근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자, 이 외인도 사고팔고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이전에는 계속 들어왔었죠. 그런데 그 이후엔 어떻게 됐습니까? 좀 팔고 있죠. 샀다가도 팔고, 오늘도 또 사고 있지만은 자, 이거 다음 주 월요일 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수급이 꾸준히 들어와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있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저는 신성델타테크가 다시 추세를 전환하면서 올라가려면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조정 이후에 반등 나올 때 거래대금이 좀 그래도 들어와줘야 된다. 매수세가 좀 들어와줘야 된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이전이랑 여러분들 거래대금만 놓고 비교를 해 보신다면 확연히 아실 거예요. 이전에는 엄청나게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1조가 넘게 터졌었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1,000억도 안 터져줘요. 시총이 2조가 넘는 종목이 이렇게 오르려면은 그냥 정상적인 흐름이라면 그래도 한 1,000억대는 아무리 못해도 자 500억 이상은 좀 계속 꾸준히 터져줘야 되는데, 자, 최근의 흐름을 봤을 때는 그렇게 좀 의미 있는 거래대금이 터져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어떨까. 그리고 추세가 전환할 때도요, 그냥 바로 이렇게 슈팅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특히 이렇게 오랜 기간 무너졌던 추세는요, 들어 올릴 때도 잘 조정 주면서 그리고 반등 나오면서 또 조정 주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들어 올릴 가능성이 높다. 이게 만약에 내일 갑자기 초전도체 관련 이슈 어마어마한 게 터지면은 바로 이렇게 또 불기둥 상한가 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러면 그때 들어가도 늦지 않습니다. 지금은 좀 몸을 사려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지켜보는 게 좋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제가 이 신성델타테크는 영상에서도 이렇게 좀 꾸준히 여러분들에게 전략적인 부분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이렇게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자, 더욱더 자세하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들어오셔가지고 검색해 보시면은 다 나오는데요. 제가 계속 기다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장중에 매수도 가능한 시간대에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은 최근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께서 추가 상승에 기대를 하고 계실 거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주의를 기울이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매수세도 꾸준히 들어와주고 있지 않고 외인도 매수 매도를 반복하는 등 꾸준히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보이지 않다. 그리고 현재 위치 추세 전환하는 과정에서 저항받고 떨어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더욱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 조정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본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제가 화요일이죠, 화요일. 자, 이때입니다. 정확하게 추가 조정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계속 하락이 이어지고 있다. 자, 그만큼 제가 이 신성델타테크 여러분들에게 자, 기똥차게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어디를 조심해야 되는지 잘 딱딱 짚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시라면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여기 텔레그램 방은 꼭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 자, 분명 또 나올 거거든요. 개인들 꼬시는데 사실은 그 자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가 아니라 피해야 되는 자리, 자, 분명 있을 거거든요. 제가 그러한 구간도 자, 여기 텔레그램 방에서 언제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어느 구간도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언제 조심해야 되고 그리고 또 어느 구간은 매수를 해도 좋을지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다들 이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셔서 제가 알려드리는 전략 잘 참고하시고 신성 델타테크로 꾸준히 수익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한 방법 알려드릴 건데요. 방법도 간단해요. 제가 여기 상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자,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자, 010-4494번에 5019번. 자, 여기로 저한테 참여 자, 참여라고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서 공유해드리는 정보들은 100% 무료입니다. 단돈 1원 한 푼 받지 않고 싹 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그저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면 충분하니까요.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신성델타테크 추가적으로 이렇게 좀 또 큰 폭의 변동을 보일 겁니다. 오늘도 7% 상승했었잖아요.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죠? 자, 1%대까지 내려왔어요. 그러면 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시라면은 마이너스 6% 자, 손실 중이시라는 거거든요. 그러니 자, 이러한 변동이 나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시려면 제가 어떻게 전략을 짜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꼭 들어오셔야 되신다. 여기 입장 가능한 방법 알려드렸죠. 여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4494번에 5019번 여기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 한 분도 빠짐없이 여기 텔레그램 방 입장 가능하시게끔 답장 보내드릴 거니까요. 꼭 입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 역시 지난 영상에서 꾸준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매일 단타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보시면요. 제가 11월 1일부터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셨다시피 정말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11월 1일, 자, 이때죠. 이때부터 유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해서 루미르, 그리고 11월 5일에는 DS단석 9시 땡 하자마자 공유를 해드렸는데 DS단석이 자, 1시간도 안 돼서 무려 7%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추가적으로 자, 이 DS단석 같은 경우에는 20% 이상 상승하면서 마무리했는데 제가 당일에 급등 나오는 종목만 쪽집게처럼 쏙쏙 골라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요즘에는요, 초보자분들께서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는 장입니다. 단타하기에 정말 좋은 장이다라는 거죠. 변동성이 큰 장이지만요, 이 변동성을 활용한다면은 오히려 높은 수익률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11월 6일 보시면요, 제가 이 더본코리아 자, 9시 땡 하자마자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자, 이 더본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무려 5분 만에 여기 보이시죠? 30% 넘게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엄청나죠, 여러분들? 그러면 만약에 1,000만 원을 투자하신 분들이시라 하면은요, 300만 원 이상을 단 5분 만에 이렇게 벌어 가시는 거죠. 월급을 5분 만에 벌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네, 그만큼 정말로 초보자분들께서도 따라오시기 쉬운 장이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도 단타 종목은 정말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11월 18일에는 제가 상한가 따라잡기 종목이라고 루닛을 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루닛은요. 자, 이 당일에는 27%대 상승 마감했는데 시외에서 추가로 상승하면서 결국에 상한가 골인에 성공했습니다. 상한가 따라잡기. 여기 시간 보시면 자, 장 마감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 상한가 따라잡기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날 보시면요. 9시 조금 넘어가자마자 추가로 8%, 추가로 7%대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이때부터 들어가셨던 분들이시라면요. 자, 무려 10% 이상의 수익을 챙기실 수 있으셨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요즘 단타하기 좋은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초보자분들께서 따라오시기 쉬운 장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매매한 종목의 타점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러한 타점은요. 어디서도 쉽게 공유받기 어렵습니다. 그만큼 여기 들어오시면은 단타 종목뿐만 아니라 저의 이 매매 기법도 공유 받으시면서 실전 매매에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다. 자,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나도 단타에 한번 참여하고 싶다. 요즘 장이 그렇게 단타하기 좋은 장이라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누구나 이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십니다. 입장 방법은 제가 여기 상단에 제가 제 전화번호 적어놨습니다. 여기 대문짝만하게 적어놓은 거 보이시죠? 010-4494번에 5019번으로 저한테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망설이지 마시고 문자 많이 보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다들 편하게 입장하시면 되시고요. 저한테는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충분하니까요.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종목에 대한 뉴스와 피드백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위에 전화번호 이거 다 같은 번호입니다. 저한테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나는 단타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원하시는 방에 입장시켜 드릴 테니까요. 다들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기 단타방에서는 단타 종목과 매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다들 입장 꼭 하셔서 도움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